안산시 평생학습관은 동네에 마실 가듯 언제 어디서나 생활의 틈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평생학습 길거리 학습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길거리 학습관이란 안산시 평생학습 특화 사업으로 집 가까운 곳에 카페, 학원, 갤러리, 아파트 등을 지정하여 안산 시민에게 평생학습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길거리 학습관을 이용하고 싶은 안산 시민은 평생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주민 세 명 이상을 모으고 함께 배우고 싶은 프로그램을 정합니다. 집 근처 오 분 내의 거리에 위치한 길거리 학습관 대표 또는 평생학습관 담당자에게 문의한 뒤 주민들과 함께 프로그램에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안산시 평생학습관, 길거리 학습관, 러닝브릿지 등 세 개 운영주체의 유기적 관계 형성을 통해 학습 공동체의 재능기부 문화를 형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길거리 학습관은 이천십오 년 구월 총 열 개소로 시작, 이천십칠 년 삼십오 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운영기간 중 백오십여 개의 프로그램에 오천여 명이 넘는 주민들이 참여했으며 학습 동아리 및 자조 모임이 열여덟 개 팀 결성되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 강사 오십여 명을 발굴, 그 결과 사업의 벤치마킹을 위해 이십 개 시군에서 방문했으며 주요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교육부가 주최한 제십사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 대상 공모에서 사업부분 우수상을 수상하며 그 가치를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카페, 학원, 갤러리, 아파트 등의 일상 공간의 기부를 통해 안산 전역의 학습 문화가 조성되고 있으며 자발적 학습 모임이 형성되고 지역 내 다양한 구성의 참여로 지역사회의 통합에도 기여했습니다. 길거리 학습관은 카페, 학원, 갤러리 등을 학습 공간으로 기꺼이 내어주신 대표님들과 재능기부 프로그램 러닝브릿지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많은 학습 공유자들의 열정, 평생학습의 열망을 가진 안산 시민들의 참여를 통해 성장해 왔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이런 성원에 힘입어 길거리 학습관은 오십 개소로 확대 운영할 예정이며 모범적인 평생학습 플랫폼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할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세 명 이상 오 분 이내 가까운 곳에서 학습할 수 있는 삼삼오오 학습마실. 이천십팔 년에도 길거리 학습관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